판만 더.
와, 근데 진짜 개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어, 내가 잘하는 건가? <laughs>
비슷한 것.
그 외는 면역 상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현재 칼춘이의 모험 일월 중간 점검. 현재 티어 플래티넘 무사히 도착. 삼월 안에 마스터 무조건 갈 것 같다고 알림. 마스터 펀드 거신 분들 충전 미리미리 해놓으십시오. 음, 마스터 갈 거니까. 자, 칼춘이의 오늘의 칼챔은 무엇인가 조금 고민했거든요. 이렐리아는 코테 형님한테 배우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좀 잠깐 미뤄두고, 레넥톤이 지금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래서 레넥톤을 할까 하다가 오늘 엘씨케이를 딱 봤는데, 아, 이, 이 챔프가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오늘의 칼챔은 바로 그웬입니다. 엘씨케이에서 지금 요즘에 자주 나오는 그웬은 면역 상태입니다의 그 친구. 롤피에스 사이트에서 꿀챔프 딱지가 붙어있다는 건 정말 좋다는 뜻이거든요. 그웬이 왜인지 모르겠는데 시즌 오픈하자마자 갑자기 막 두각을 나타내더니만 일 tier를 찍었고, 지금 엘씨케이 대회에서도 엄청 많이 보이고 솔랭에서도 꿀챔입니다. 지금 그냥 점화 들 수 있는 챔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텔점화 드는 애들, 카밀, 아칼리 이런 애들. 아무튼 오늘은 그웬을 한번 찍어 먹어보려고 합니다잉. 탑빅토르는 안 하시나요? 탑빅토르는요, 한 다이아쯤 가서 시간이 진짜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악마한테 영혼 팔아야죠. 탑빅토르는 아직은 조금 릴렉스 해도 되지 않을까. 좀 감춰놓을게요, 탑빅토르 이런 거는. 아, 뭐야, 카밀 나왔네. 카밀이랑 승률 어때요? 카밀? 카밀 카운터라고요? 내가 이기는 카운터야 아니면 지는 카운터야? 아, 내가 이겨? 오케이. 저는 농담이 아니고 정말 좋은 챔프만 지금 골라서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한 top champ들이 잭스, 카밀, 트린다미어, 아칼리, 지금 오늘 그웬, 진짜 다 좋아요. 진짜 약 파는 거 아니고 진짜 다 일 tier들만 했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저도 이거 마스터 가려고 이악 물고 하는 거기 때문에. Kiting, kiting, kiting! 아, 근데 그웬 이거 옛날에 일 레벨 이 진짜 딜교환 개 십사기였는데 여전하네? 이게 너프 된 거잖아.
와, 근데 세다 그웬. 와, 왜 이렇게 세 얘? 뭐야? 뭐임 진짜? 아, 이거 안 죽네 까비. 아, 내가 좀 잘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그웬 거의 첫판이라 아쉽네. 아, 까비. 진짜 많이 늘었다 실력 자체가. 네, 원래 좀 잘했어. 원래 좀 해. 아, 근데 그웬이 그렇게까지 안 어려운데요? 아니 뭐 어려울 게 없는데 딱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세다. 왜 이렇게 센 거야? 아니 그냥 센데 얘? 뭐지? 어, 내가 잘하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임? 그냥 E 쓰고 그냥 평타 때리다가 Q 쓰니까 이기는데?
아무리 강하고 사기여도 오른 사랑했던 거 맞죠?
아, 그럼요. 이거 오래 했으면 이거 세 번 죽였어, 세 번.
삼 일 원래 칼챔 중에선 일 대일 약한 편 아니었나요?
또 오른이랑 마오카이 할 때 그렇게 약하지도 않던데요? 야, 뭐야 녹탄! 잠깐만. 아니 믿고 있었어. 아, 잘한다. 아, 근데 확실히 플래티넘부터는 좀 잘하는 것 같아요. 플레부터는 이 개념이 있어. 약간 게임에 대한 뭔가 그런 게 있어.
삼십 대 탑유저 사망원인 일 위, 한 라인만, 한 칸만 더.
와, 근데 진짜 개세다. 이게 말이 되나? 아, 잠깐만. <laughs> 뭐야? 나 지금 방금 그냥 대충 눌렀는데? 궁도 잘 못 맞춘 것 같은데 방금. 근데 이딜이 나오네. 와, 진짜 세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좋지 못한데요 이거.
적
아이구야, 상황이 되게 안 좋아요. bottom 개발렸고 미드도 야소 삼 킬이네. 나밖에 희망이 없네 우리 팀에 지금. 아니? 그웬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라인전은 좀 날먹인 것 같아. 라인전은 내가 보기엔 그냥 센데 중후반 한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W 잘 써야겠지 이거? 그웬은 면역 상태입니다. 이걸 잘 써야 돼. 아, W 쓰면 안에서 방마저가 이십칠이나 오르네? 헐, 어, 이건 진짜 몰랐다.
어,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벽을 못 넘었어. 나이스, 들여 먹었다. 야, 뭔지 모르겠지만 잘한 것 같은데? 야, 뭔지 모르겠는데 잘했어. 그치? 이쿠!
티엠아이, 협곡 설정상 미니언은 영혼 없는 무생물 비슷한 것.
아주 좋죠. 그 외는 면역 상태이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 외는 면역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야스오가 바보 같았어. 점화가 있죠. 제가 제가 치감을 안 간 이유가 점화가 있어요. 어차피 얘한테만 박으면 되거든요. 이건 멍청했어요. 철갑공 믿고 들어오는 플레이. 정복자가 요즘에 좋아요. 옛날에는 치속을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 솔랭도 그렇고 대회도 그렇고 엘씨케이 거의 다 정복자 들더라고요. 제가 그 외에는 대회에서 잘 알진 못하지만 대회 이런 거 봤을 때는 정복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컷!
승리.
거참 챔프 성격 하나 달라졌다고 사람이 개망나니가 되네.
아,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솔직히 캐리했어요. 코르키가 잘했다. 아니네, 내가 더 잘했네. 이거 솔직히 코르키는 원거리 뻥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웬이 이 정도 딜이면 솔직히 딜량 일 등이야. 맞잖아 그거는. 그웬은 실전 압축딜이에요. 아 진짜 이거 코르키는 이즈리얼 같이 이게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 근데 사실 코르키가 캐리한 건 맞는데 그걸 버틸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은 고춘이의 그웬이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피 점 지지에서 판결을 내렸네요. 엠브이피. 불만 있으면 라이엇에 전화하십시오. 나 진짜 그웬 첫 판이었단 말이야. 그웬. 어 진짜 미쳤는데? 아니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어이가 없을 정도로 좋네. 자, 칼춘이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티어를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당시에 적패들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 당시에 일 티어 오피들 하는 게 <laughs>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롤을 배우시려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롤이 처음이야, 아예 몰라, 그러면 원챔 하는 게 맞아. 하나만 해서 일단 게임의 흐름을 배워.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거는 이거고 용이 뭐고 바론이 뭐고, 이럴 때는 원챔 하는 게 맞는데, 진짜 티어 올리고 싶으면 그 당시대에 적패를 하는 게 맞다.
정말 이상하고도 아름 게
와, 조될 뻔했다 씨. 아니 배가 너무 아파. 아씨.
하지만
아, 응가 응가. 아, 배가 너무 아파. 아, 배가 너무 아파 진짜.
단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
아, 닫고 왔어요. 닫고 왔어요. <laughs> 퍼킹 빅토르. 어.
꿈꾸는 것보다 더 멋져.
퍼스트 블러드.
정말 현실이야. 절대 잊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움직이고 걷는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진짜 아니야. 뽀삐야 그만해. 뽀삐야 그만둬. 아케 뽀삐한테 킬 주는 건 나쁘지 않아요. 뽀삐가 킬을 먹어버렸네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게 제가 지금 브론즈부터 등반하고 있잖아.
최선을 다해야.
플레 플레부터 좀 잘해. 좀 달라. 이게 부실골풀 이러는 그게 있잖아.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플레부터 좀 해요. 플레부터는 애들이 똘똘해. 애들이 감정적이지 않아.
칼춘이 플레 마무리 빌드업이네요.
아, <laughs> 뭔 소리야. 다이아부터 감정적이냐고요? 다이아부터는 내가 좀 한다 이거지. 내가 다이아인데 내 판단이 맞아 이건 것 같아. 뭔가 플레는 뭔가 겸손한 것 같아. 다이아를 가기 위해서 약간 그 느낌. 다이아부터 약간 오만해져. 플레부터는 뭔가 어? 다이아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다이아 찍고 오만해지는 거야 사람이. 그 실력이 떨어져. 아니 플레 친구들 잘해 진짜로.
아군 친구들이 충분히 즐겁.
아, 플레도 역해요? 아 그래? 아니야? 플레도 아니야? 아 플레도 똑같아? 플레도 감정적이야? 아 그래? 벌레티넘이야? 아니 왜 그래? 솔직히 플래티넘이면은 비율로 따지면 상위 한 이십 퍼센트 아닌가?
만드시던 기억이 생생해.
골드가 오십 퍼센트던데? 아 플레 칠 년 차야? 아 그래? 아 똑같다고? 아 그래요? 노플. 아 근데 진짜, 야 진짜 어 뭐야? 야 말하고 와! 나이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잘한다. 아니 잘한다니까 봐봐. 저런 로밍도 실버 골드에선 나오지 않았어요. 사실 특패 자체가 안 나왔어. 내가 너무 과대평가하는 건가? 내가 오래 살아보지 않아서 그런 건가? 내가 약간 오래 안 살아봤는데 아 이 동네 깔끔하고 좋네 뭐 이런 건가? 현지인 분들은 아니라고 도리도리 하네.
몇 번이고 부...
시즌 초, 아 시즌 초라 그런가? 시즌 초라서 애들이 열심히 하는 건가? 그럴 수도?
포탑이 강해 보이네. 싹싹 발라버리면 정말 좋은데.
와! 이기네? 아 진짜 진짜 몰랐어 이거 이길 줄. 와, 이기는구나. 왜 이겼지? 이 형 그웬 처음 나왔을 때 보면 아주 자빠지겠구만. 저 그웬 처음 나왔을 때 알아요. 제가 오른으로 상대해봤어요. 기억이 나요. 그 녀석은 그냥 E를 쓰고 평타만 치는데 내 오른이 추풍 낙엽으로 쓰러졌어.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웬이 탱커 잘 잡아요 여러분들. 가위질 할 때마다 중앙에 있는 저게 고정 피해잖아. 얘도 약간 카밀 느낌이야.
모든 걸 경험할 수 있어.
응, 안돼. 너무 감정적이야. 빅토리아, 혹시 화났니? <laughs> 뽀삐야, 열받아?
웃겨.
<laughs> 너도 참. <laughs> 어머, 판정이 되게 좋네?
민속하게.
코르키야. 그래, 코르키야, 그거 먹으러 가야지. 그거 먹으러 갈 줄 알았어, 코르키야.
얼마든지.
그래, 코르키야. 어, 그래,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먹으러 가야지. 그게 미드 라이너니까. 뭐야, 이거 친다고? 이거 치는 거 맞아? 맞는 거 같아. 오케이. 아, 잘한다. 아, 플레 친구들이 잘해.
가 넘친다니까. 그러니까 나도
흔들리지 말아요.
<laughs> 그 애는 면역 상태입니다.
승리.
오니? 칼챔, 에이피, 아칼리는 난 못하겠고 블라디는 재미없어, 뭐 그러신 분들 있죠. 그러신 분들은 top 그웬 강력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쓸만해요. 라인전도 뭐 다리우스 같은 애들만 안 만나면 라인전 일 렙부터 압살할 수 있고, 그리고 뭐 W만 잘 쓰면 한타 준수하고, 어, 요런 관점을 봤을 때 트린, 잭스, 카밀, 레넥톤도 좋지만 우리 팀에 에이피가 필요할 때, 그럴 때 꺼내면 굉장히 좀 파괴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앞으로 그웬도 종종 할 것 같아요. 저 마음에 들었어요. 괜찮아, 챔프 재밌어. 챔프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종종 사용할 것 같습니다.
칼춘이 지금 플래티넘 사에서 순항 중이고 빨리빨리 튀어 올려가지고 다이아 가는 모습, 그리고 또 다른 칼챔을 연마하는 고춘이. 과연 고춘이의 다음 칼챔은 무엇일 것인가? 유튜브 댓글에 챔프 추천해주시면 제가 보고 꼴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할 수도 있고요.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면 칼춘이로 한번 플레이 해볼 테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